의견비 여러분 안녕하세요, 세상입니다. 짜잔! 놋담 롱괄사 스틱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요거를 드디어 방송으로 여러분한테 저렴하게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! 그래서 오늘은 이거 놋담 괄사 방송 일정이랑 그리고 이번 달 십일월 달에 제가 생방송으로 여러분한테 아주 좋은 딜로 가져온 제품들 한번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첫 번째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놋담 제품은요, 십일월 팔일 화요일에 방송을 하는데요. 이거는 회사원 채널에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니고 쓱닷컴에서 방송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 되면 쓱닷컴으로 들어오셔야 돼요. 회사원 유튜브 채널이랑 동시 송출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, 먼저 놋담의 롱스틱 괄사 요거를 사시면은 뭘 드리느냐, 사은품으로 클로버 괄사를 드립니다. 요거는 다들 <laughs> 갖고 있는 사람 별로 없겠지. 얘가 그 하트 괄사보다 조금 더 조그맣다 보니까 무게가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좋거든요. 가방에 넣어도 그렇게까지 부담이 안 되는 무게고, 뭐 요런데 요런데, 그리고 사무실에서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손가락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손가락 피로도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에다가 사은품이 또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은 롱괄사 사시면 요런 상자에 나가는데요. 여러분이 너무 원하셔가지고 만들어버렸습니다. 런칭하셨을 때 요거 맨몸으로 사셨던 분들은 어 나도 그거 필요해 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. 뒤늦게 만들었습니다. 롱괄사용 저고리, 이거 보관 케이스 겸 이렇게 닦는 천으로도 쓸 수 있는 면이니까 요것도 같이 드립니다. 요게 원래가 이십구만 원짜리인 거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?
원래 정상가가 이십구만 원이었던 게 육십이 퍼센트 할인돼서 십만 칠천구백오십 원!
그래서 요거 저고리랑 롱괄사랑 요렇게 가져가시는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 또 회사원 방송에선 처음 보여드리는 모델이 요겁니다. 튤립 괄사. 일단 요쪽은 하트 괄사처럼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얘는 여기가 살짝 요렇게 곡져 있거든요. 아주 살짝. 그래서 요 면으로도 하기가 좋더라고, 이렇게. 그래서 이마 같은 데도 이렇게 이렇게 면으로 밀기 좋고, 당연히 요 느낌 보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턱 라인 쫙, 여기 여기 목빗근 쫙, 그리고 얘가 무엇보다 셀프로 승모각이 나와. 이쪽은 그렇게 쓰시면 되고, 이쪽은 딱 보면 여러분 느낌 오시죠? 미쳐버려. 근데 요거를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 역시나 요렇게 저고리에 딱 보관하고 다니시라고 요까지 드립니다.
유기 튤립 괄사는 정상가가 십삼만 팔천 원이었는데 무려 칠십사 퍼센트 할인돼서 삼만 오천백 원!
또 그 외에 생방송 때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는 놋담 방짜유기 우동 스푼
는 이만 육천백 원, 놋담 방짜유기 옷면기는 육만 이천 원에, 놋담 방짜유기 달수저 세트는 최고 할인율 칠십사 퍼센트 삼만 오천구백 원에 이 인 세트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. 프리미엄 연리지 수저 이 인 세트는요, 칠십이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사만 사천오백오십 원!
그래서 요거 보러 오시는 김에 다른 제품들도 보시면 좋겠고요. 내가 이거 롱괄사를 쓰는 방법을 뭐 전신에 어떻게 하는지를 올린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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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했는데 아직까지 안 올렸네.
근데 여튼 이 롱괄사를 이번에 우리 오사카 팬분들이랑 단체 여행 와가지고 한번 싹 선물로 돌렸는데 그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았어. 왜냐면 이게 바디할 때 너무 편하거든요. 그래서 롱괄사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올립시다. 곧 올립시다. <laughs> 최대한 빨리 올릴게요. 아 미안해 미안해. 네, 올린다 올린다 해놓고 계속 못 올려가지고 미안해. 근데 정말로 시간이 없었어 정말로. 그리고요 여러분한테 또 공지드릴 게 있어요. 제가 십일월 달에 또 제가 너무나도 좋아했던 다른 브랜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게 됐는데요. 일단 롱괄사 전날인 십일월 칠일 월요일 날에 회사원 A 채널에서 생방송이 나가는데요. 믹순 제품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으로만 구성을 꾸몄어요. 일단은 믹순 베스트 회사원 패키지, 아예 이 패키지를 믹순에서 상자를 새로 만들어줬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믹순 콩 에센스랑 두유패드, 콩크림 요렇게가 세트예요. 그래서 원래는 팔만 구천팔백 원인데 삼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팔천 원에 세 개 다 가져가실 수 있다. 여기에다가 예쁜 회사원 기프트 박스까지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그 외에도 제가 믹순 대표님이랑 가끔 이렇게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제품들 더 많이 알게 되는데요. 하센티 폼클이랑 에센스가 좋더라고. 그래서 요것도 이 종에 오만 구천 원짜리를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게 되었고요. 뷰티 크리에이터 유나님이 개발에 참여하신 마스터 젠틀 레시피 폼 클렌저랑 세럼, 이게 진짜 좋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거 마스터 젠틀 레시피 폼클은 전신에 사용합니다. 요건 제가 사우나템으로 그 사우나 라커룸에다가 두고선 사용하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원래 이 종에 육만 천 원짜리였던 거를 할인해서 사만 팔천팔백 원에 가져갈 수 있고요. 얘는 딱히 믹순에서 광고를 안 해도 맨날 뭐 네이버 같은 데서 방송을 하면 일 등을 먹는 애가 얘더라고요. 믹순 병풀 선크림을 두 개 드리는데 오만 원이에요. 이 종에. 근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오천 원. 원플 원인 셈인 거죠. 그리고 두유패드가 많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유패드 열 매 한 상자짜리를 네 개를 드려서 총 사십 매 가져가는 가격으로 원래는 칠만 구천이백 원인데 삼만 구천육백 원에 오십 퍼센트 할인. 이것도 거의 투플 투인 셈인 거죠. 그리고 병풀 마스크팩 두 박스, 요거는 다섯 장씩 들어있는 겁니다. 총 열 장. 그리고 비피다 마스크팩이 두 박스, 다섯 장, 다섯 장 이렇게 해가지고 총 이십 매를 가져가시는데 원래 가격이 팔만 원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<laughs> 사만 원에 드립니다. 이것도 사실상 원플 원 혹은 투플 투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생방송 중 이벤트도요. 십만 원 이상 구매하셨을 때는 팔천 원 할인 쿠폰, 이십만 원 이상 구매하셨을 때는 이만 원 할인 쿠폰을 드리니까요. 평소에 믹순 제품 궁금하셨던 거 있으면 이번 생방송 때 쫙 쟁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준비했습니다.
십일월 십오일 날에 오후 일곱 시부터 회사원 A 채널에서 에크멀 생방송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에크멀 키트로는요, 웜 톤 패키지, 쿨 톤 패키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원하는 컬러 따라서 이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웜 톤 패키지에는 섀도우 박스, 새로 나온 신상 섀도우죠. 요거랑 브로우 펜슬이 소프트 카멜 엠 공삼 번이 들어가요. 그 다음에 틴트가 두 개 들어가서 백일 번, 백구 번. 그 다음에 라이브 브로우 텍스처라이저, 요거는 제가 속눈썹 만들 때, 아이돌 속눈썹 만들 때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요거까지 들어가서 원래 정상가가 구만 오천 원인데 생방송 가격이 삼십이 퍼센트 할인돼서 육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. 쿨 톤 패키지는 가격은 똑같아요. 역시 삼십이 퍼센트 할인돼서 육만 오천 원인데 구성품이 어떻게 되냐, 섀도우 박스 들어가고 브로우 펜슬이 엠 공이 번 젠틀 모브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틴트가 백삼 번, 백십 번 들어가고 라이브 브로우 텍스처라이저, 요건 어차피 투명이니까 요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또 다른 구성 상품으로는 노모어 쿠션이랑 리필이랑 해가지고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사만 천사백 원에 가져갈 수 있고, 노모어 sunscreen, 요것도 에크멀의 인기 제품이죠. 요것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오천이백 원. 그 다음에 논섹션 glowy 틴트 리틀 블랙 시리즈를 선택해가지고 한 개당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팔천 원에 가져갈 수 있는데요. 요거는 여러분이 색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원하는 색상, 지금까지 뭐 라뮤 언니 영상이나 뭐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궁금하셨던 거 있으면은 이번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날짜 순서대로 십일월 칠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회사원 A 채널에서 믹순 생방송 하고요. 십일월 팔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쓱닷컴에서 놋담 생방송 합니다. 이건 회사원 채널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회사원 A 채널 유튜브에서 에크멀 생방송을 합니다. 그러면 바이!